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아치라인 안에서 속성을 복사하는 기능과 그룹 기능과 레이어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선을 하나 그리겠습니다. 자, 선을 선택하고 다중 복사를 해보겠습니다. 원본 빼고 두 개를 더 복사를 하겠다는 뜻이고요. 자, 선을 선택을 하면 속성에 이 선의 레이어, 색상, 선의 타입, 굵기 이런 정보들이 나타나는데 요 속성을 한번 레이어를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있는 선은 레이어 2번으로 붉은색, 그리고 선의 두께를 조정을 해보고요. 다음 세 번째는 레이어를 라인 3번, 그리고 선의 종류를 1.쇄선으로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미 선을 그려놓고 선을 편집했기 때문에 각각 다른 속성으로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도면 작업을 하실 때 이렇게 선을 변경을 하시는 경우가 많을 텐데 이 변경해 놓은 속성에 동일한 선을 또 하나 이제 그리고 싶을 때, 자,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누르면 유사개체 생성이라고 있습니다. 유사개체 생성. 지금 선택하는 객체와 동일한 속성의 선을 그린다는 얘기겠죠. 선택해 볼까요? 라인 2번에 붉은색 그리고 0.2 두께의 선이 동일한 선이 그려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유사개체 생성으로 동일한 선을 그릴 수가 있고요. 자, 속성 복사는 요 페인트 모양 아이콘, 이게 속성 복사인데 객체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렀을 때도 속성 복사는 나옵니다. 속성 복사를 누르고요. 자, 어떤 속성을 복사할지 선택을 해줍니다. 빨강색과 레이어는 빼주고 선의 타입과 굵기, 우선순위 등을 이제 복사를 해볼까요? 길이도 이제 동일하게 만들 수가 있죠. 길이도 해볼까요? 확인. 그리고 이 복사해줄, 속성을 복사해줄 선을 선택을 합니다. 엔터. 그러면은 이 해당 선과 유사한 속성이 복사된 객체들로 선들로 변경이 됐는데 아까 레이어는 빼줬기 때문에 레이어는 속성이 복사되지 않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룹을 생성하고 관리하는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Drafting 메뉴에 2D 그룹 부분이 있습니다. 그룹에 보면은 로컬 그룹이 있고 라이브러리에 그룹 만들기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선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싱크대를 이렇게 그려놨는데, 자, 하나는 로컬 그룹으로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로컬 그룹은 말 그대로 지금 열려있는 이 프로젝트 안에서만 그룹을 생성합니다. 객체를 선택하고요. 엔터. 바로 생성이 됩니다. 그룹으로 생성이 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라이브러리에 그룹 만들기 하게 되면은 나의 라이브러리에 그룹이 추가됩니다. 선택하고요. 기준점을 지정을 합니다. 엔터. 자, 그리고 싱크라는 이름으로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나의 다른 애 저장하겠습니다. 확인. 자, 그룹들은 어디에 있냐면 디자인 센터의 그룹 부분에서 2D 그룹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아까 카테고리가 나의 다른 애 있었죠. 나의 다른 애 싱크가 저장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장된 싱크라는 이 그룹은 프로젝트를 새로 시작했을 때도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한번 새로 시작해 볼까요? 여기서도 이제 그룹에 나의 다른 애 들어가면 이 싱크라는 그룹은 계속 이제 사용을 할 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른 파일을 시작을 할 때도 이 라이브러리는 계속 유지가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 둘의 차이점은 이제 확인을 했고요. 만약에 PC를 옮겨 설치하거나 아치라인을 재설치하거나 이런 경우에 이제 내가 만약에 라이브러리를 쭉 구성을 해놨다면 요 구성한 데이터를 가지고 올 수가 있어야겠죠. 옮길 수가 있어야 됩니다. 자, 간단하게 상단에 여기 톱니바퀴 모양 보이시죠? 이걸 누르시면 자, 여기 나오는 그룹 항목을 내보내기 하고 가져오기 할 수가 있습니다. 내보내기를 하게 되면은 내 모든 항목을 내보내겠습니까? 예, 누르시고요. 자, 확장자가 environment라는 확장자로 저장이 됩니다. 이것을 이제 아치라인 안에서 환경 패키지라고 하는데 지금은 그룹에서 환경 패키지를 만들어서 그룹 설정만 내보내는 과정입니다. 왜냐하면 그룹에서만 이렇게 내보내기를 했으니까요. 이것 외에 다른 모든 설정을 내보낸다면 열기 및 저장에 Environment Package Import Export에서 자, PC에서 이렇게 짐 꾸려서 나가는 모습이죠. 내보내는 거, 짐 꾸린 거를 PC로 가지고 오는 거, 가져오기입니다. 여기서 이제 사용자 지정에서 원하는 환경 패키지를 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그룹에서만 이렇게 진행을 할 텐데요. 자, 제가 다른 PC에 설치되어 있는 아치라인에서 저의 이제 그룹 구성해 놓은 그룹을 이렇게, 자, 이미지상으로 보기에는 제가 캡처를 해왔는데 요 bed 5개를 이제 그룹으로 환경 패키지로 내보내기 했습니다. 그 파일이 자, bed groups라는 이름으로 저장된 이 파일인데요. 한번 가져가 볼까요? 눌러서 가져오기 해야겠죠? 가져오기. bed groups라는 환경 패키지 파일을 열기를 해줍니다. 자, 그러면은 가지고 온 항목이 이렇게 나열이 되는데, 자, 확인하겠습니다. 바로 뿅 추가되는 게 아니라 살짝 시간이 걸립니다. 자, 뒤로 한번 갔다가 다시 한번 나의 다른 애 들어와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내보내기 했던 그 환경 패키지에서 이제 가져오게 됐죠. 이전 자리에서 내보내기 한 환경 패키지에 포함된 그룹이 가져오게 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룹을 만들고 이렇게 환경 패키지를 가지고 올 때, 그룹을 만들 때 특히 유의를 해주셔야 될 부분이 이 그룹의 이름을 한글로 지정하면은 미리 보기가 지원이 안 되는, 저장이 안 되는 건 아닌데 미리 보기가 지원이 안 됩니다. 아직은 한글 부분에서 지원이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그룹의 이름을 지정하시거나 뭐 프로파일의 이름을 지정하시거나 아치라인에서 라이브러리를 저장하실 때는 영문과 숫자만을 사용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 그룹에 있는 이 항목들은 그냥 drag and drop으로 화면에 배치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아치라인 안에서 레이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치라인에서는 레이어가 미리 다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내가 선을 그린다면 선의 레이어를, 자, 이 부분이 레이어인데요. 레이어를 미리 지정하지 않고 선을 눌렀을 때 배치하면 이 선은 이미 라인 1이라는 레이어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polyline도 그려볼까요? polyline을 그리게 되면, 자, 이 polyline을 선택하면 polyline 1번이라는 레이어에 미리 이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원도 마찬가지로 원을 그려보면 레이어 3번에 할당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명령이 실행하는 이런 요소들은 각자의 기본 속성의 레이어 정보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레이어를, 내가 쓸 레이어를 쭉 만들어 놓고 작업을 하지 않아요. 자, 레이어 관리창을 한번 눌러볼까요? 자, 지금 보면은 선택되어 있는, 나오는 요 레이어가 사용된 레이어라는 항목에 레이어 3, 라인 1, 폴리곤 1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화면 안에 우리가 배치한 게 라인 1, 폴리곤 1, 이제 레이어 3번이라는 요 세 개의 객체를 이 레이어에 포함된 객체를 사용을 했기 때문에 실제로 사용되고 있는 레이어는 사용된 레이어 항목에 나옵니다. 자, 모든 레이어를 눌러보면 내가 만들지는 않았지만 미리 지정되어 있는 레이어들이 이렇게 항목에 쭉 나타납니다. 레이어의 추가나 삭제는 상단에서 추가, 삭제, 현재 레이어 변경, 레이어 이제 활성이죠. 이렇게 진행을 할 수가 있고 더 추가할 수도 있고 이제 뭐 삭제를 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레이어들이 있기 때문에 레이어를 굳이 처음부터 염두에 두고 작업을 하진 않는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이런 작업 방식에 익숙하지 않아서 나는 이제 레이어를 바꾸면서 작업을 하고 싶다 이런 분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그 부분은 자, 편집에 보면 레이어 조절 모드라고 있습니다. 레이어 조절 모드. 기본으로는 이 레이어 조절 모드는 꺼져 있습니다. 체크가 해지돼 있죠. 자, 현재 사용하고 있는 레이어가 뭐냐면 레이어 3이라는 레이어입니다. 현재 레이어는 어떤 객체를 그렸을 때 그 마지막으로 사용한 명령의 이제 요소가 가지고 있는 설정되어 있는 레이어가 현재 레이어로 나타납니다. 방금 라인을 그리니까 라인 1번이라는 레이어가 현재 레이어로 활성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명령을 바꾸면 현재 레이어도 바뀐다는 얘기죠. 명령을 바꾸면 레이어가 바뀌죠. polyline으로 명령을 바꾸면 그 사용한 명령 항목이 가지고 있던 레이어가 현재 레이어로 변경이 됩니다. 자, 레이어 조절 모드를 체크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레이어 조절 모드는 내가 레이어를 조절하면서 드로잉 하겠다 모드예요. 네, 그러니까 동그라미를 그려볼까요? 동그라미가 현재 설정되어 있는 레이어에 맞춰서 그려집니다. 호도 마찬가지고요. 레이어가 바뀌지 않는 게 보이시죠? 선도 마찬가지로 폴리곤 1번이라는 레이어에 포함이 돼서 작성이 됩니다. 선택해보면 레이어가 현재 레이어로만 이렇게 항목들이 지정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레이어를 그러면은 레이어 조절 모드에서는 계속 바꾸면서 작업을 해야 된다는 어떻게 보면 불편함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레이어 조절 모드는 이렇게 미리 계획을 하지 않고 드로잉을 하게 되면 나중에 작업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됐을 때 이 레이어를 선택해서 다시 변경해주는 과정이 조금 번거로울 수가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레이어 조절 모드를 아치라인 안에서는 사용하는 걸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자, 레이어 걷기는 레이어를 이제 레이어별로 보기 모드입니다. 레이어별로 보기 모드 눌러볼까요? 자, 그러면은 이 화면 안에서, 이 프로젝트 안에서 사용된 레이어 항목이 나오는데 지금 파랗게 모든 항목이 선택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레이어를 하나 하나 선택해보면 해당 레이어에 포함된 요소만 화면상에서 표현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모두 선택하면 모두 보이겠죠? 물론 레이어에서 이제 껐다 켰다 여기 이 전구 모양을 눌러서 조절을 할 수도 있지만 레이어 조절 모드를 이용을 하면 좀 더 편리하게 화면상의 레이어 항목들을 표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아치라인 안에서 레이어, 그룹, 속성 복사 기능을 살펴봤습니다.